옛날 어린이들은 호환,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으나 현대의 어린이들은 무분별한 불량 불법 비디오를 시청함으로써 비행 청소년이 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우수한 영상 매체인 비디오를 바르게 선택 활용하여 맑고 고운 심성을 가꾸도록 우리 모두가 바른 길잡이가 돼야겠습니다.
한 편의 비디오, 사람의 미래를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해맑게 자라는 한국의 아이들. 웅진미디어는 우리의 이 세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자연, 우리의 문화에서 첨단과학과 위인들의 전기에 이르기까지 어린이의 십 년 후를 생각하는 웅진미디어.
애들이 공부를 잘할 수 있다면
잘할 수 있다면요! 학습 디스켓 웅진 터미네이터.
애들 성적이 정말 달라져요.
달라져요! 정말 달라집니다! 웅진 터미네이터.
맨발 벗은 녀석들이 꿈을 꾼다네. 잠꼬대 중얼중얼 지붕 위에서 무슨 꿈 꾸었냐고 물어보면은 남에게 말 못하는 신나는 꿈. 그렇지만 기분 좋은 날 우리도 맨발 벗고 달려가 보자. 우, 바람의 속삭임이 들리니까요.
그렇지만 기분 좋은 날 우리도 맨발 벗고 달려가 보자. 우, 바람의 속삭임이 들리니까요.
이게 뭘까? 이게 도대체 뭐야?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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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말씀하셔도 저, 저로선 어쩔 수가.
음, 네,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아.
아,
마을 고양이들이 이렇게나 호소하고 있는데 이래도 자네가 경찰서장이가.
음, 아, 그렇긴 합니다만. 아,
아, 왔다! 또 왔어! 또 나타났어! 자네 뭐하고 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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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녀석들은 말썽 피우고 돌아다니길 좋아했어.
어째서 저 녀석들은 늘 몰려다니지? 이렇게 보고만 있을 텐가?
아, 아, 아,
맨발 벗은 녀석들은 말썽꾸러기, 언제나 진흙과 상처투성이. 싸움을 했느냐고 물어보면은 싸움을 말리느라 그랬다지요. 그렇지만 기분 좋은 날 우리도 맨발 벗고 달려가 보자. 우, 가끔은 싸움도 재미있다네.
아까야, 제발 울지 마라.
맨발 벗은 녀석들은 우리 친구들 한눈 한 번 팔지 않고 쏜살같다네. 어디에 가느냐고 물어보면은 그것은 이제부터 정할 거라네. 그렇지만 기분 좋은 날 우리도 맨발 벗고 달려가보자. 힘차게 달리고픈 우리들 기분.
이봐, 새끼들이 어디로 갔지?
분명히 이 길로 갔으니까 쫓아가기나 해.
또 저 녀석들이로구만. 오늘만큼은 용서 못해. 이봐, 조용해. 먼지 나잖아. 이봐, 서란 말이야, 서. 이봐, 뛰어다니면 안 돼. 뛰어다니면 가버렸잖아.
내일이면 또 엽서가 산더미같이 오겠군. 하긴 나도 때론 쥐잡는 일 정도야 하지. 하지만 저렇게 시끄럽지는 않아.
아, 니, 니, 니.
저장 왜 열한 마리 고양이를 일 년 내내 함께 붙어 다니지?
아, 마을 고양이들이 그러는데 열한 마리가 한 패라서 언제나 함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패라는 것은 예.
어? 한 패라고?
아, 예. <laughs> 정말 웃기지 않습니까? 어?
우와, 생선이다!
모두 조용히 해. 조용히. 아, 여기 생선이 있다. 생선이. 거짓말이야.
거짓말?
자, 생선 이리 내놔. 나눠주면 되잖아. 자, 모두 앉아.
똑같이 나눠야 돼.
난 꼬리는 싫어.
자, 잘랐다. 어떤 게 맛있을까? 음, 좋아. 음. 음.
소장님, 어떻게든 해주셔야죠. 이건 너무하지 않습니까?
잘 알아들었네. 운전하다가 생선을 떨어뜨렸단 말이지. 그래서?
예, 그래서 왔던 길을 되돌아가는데 말입니다.
응.
갔더니 길 한가운데 생선뼈가 떨어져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거요.
응? 근데 이건 뭐지? 이게 떨어뜨린 생선의 뼈란 말인가?
틀림없습니다. 틀림없이 떨어뜨린 생선의 뼈입니다. 소장님, 분합니다. 어떤 놈이 애써 사들인 생선을 먹어치웠으니.
아, 아, 이거야말로 사건이고 범죄야. 응? 응? 이 생선은 혼자 먹은 게 아니군, 그래? 음.
어째서죠?
단숨에 삼키지 않고 칼로 잘라 나누어 먹었어. 잘게 잘라서 먹은 게 분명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하나! 언덕에 떨어뜨린 생선 이놈들이 먹었지? 어서 말해, 어서!
먹었어요.
어? 그렇게 우물거리면 알아듣겠나? 먹었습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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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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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무거나 주워 먹다가 만약 상했으면 어쩌려고 그랬나?
냄새를 알 수 있어요.
그래도 만약에 독이 있으면 어쩌지?
그렇게 나쁜 놈이 이 마을에 있으려고요.
물론 그런 건 아니지만.
만약 있다면 서장님은 시장님한테 혼날 텐데요.
뭐라고?
아니야, 그만두라고 할 거야.
그걸 바로 멸종당했다고 하는 거야. 누가 말해줬더라?
음, 어쨌든 죽은 것을 마음대로 먹으면 안 돼, 알았어? 아!
떨어져 있던 것도요?
맞아요.
떨어져 있는 걸 주워도 안 돼요?
떨어져 있어도 내가 갈 때까지 절대 주워서는 안 돼.
네? 그러면 썩어버려요.
맞아요.
먹을 수 없어요.
그래.
그럼 아깝잖아요.
그러면
그걸 비경제적이라고 하지.
지금같이 자원이 부족한 때 말이야.
그래, 맞아.
음, 조용히 해. 이제 너희들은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된다. 알겠냐?
네?
알겠어? 마을에서 절대 뛰어서는 안 돼. 항상 주의하고 평생 동안 조용히 살 것이며 들고양이 들개 모두가 싫어하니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숨어 살도록. 알았나? 알았어? 살고 싶으면 뛰지 말고 뛰고 싶으면 그만 살아. 앞으로 네 놈들은 철저히 감시하겠다. 할 수 없다면 너희 패거리는 해산이다.
내일부터 어떡하지? 어휴.
이별은 정말 싫어.
함께 있고 싶어.
저 녀석들 울기도 잘하지. 바보 같으니라고. 시끄러! 아니, 수염 아저씨, 웬일이세요?
이렇게 시끄러워서야.
아, 아저씨 또 우리 집에 들어와 몰래 잤군요. 아이 참.
너희들이 시끄럽게 굴어서 잘 수가 없구나.
들어오지 말아요. 이건 우리가 만든 집이라고요.
원래 인생이란 잠시 쉬어가는 곳이지.
아이고 또 얼버무리는구냐. 그런 말이나 하며 빈둥거리니까 마을 고양이들이 싫어하죠.
나는 전혀 상관없다. 너희들은 오늘도 경찰서에 불려갔었지?
우린 좋아서 불려간 게 아니에요.
나도 좋아서 미움받는 게 아니란다.
아무 일도 안 하고 술만 먹으니까 그렇죠 뭐.
너희같이 아무 일도 안 하고 사고치는 것보다는 백배 낫지. 술에는 시가 있고 인생이 있고 나는 그것을 즐길 뿐이야.
아이고 됐어요. 우리 기분 따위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으니까.
자, 젊은이답게 기운 차리고 밥이나 먹어. 언제까지나 이곳에 눌러있으면 진짜 고양이가 될 수 없어.
진짜 고양이라면 바로 아저씨잖아요.
속편한 고양이들이군 그래.
아저씨, 진짜 고양이라면 어떤 고양이죠?
진짜 고양이? 너희들은 할 수 없을 거야. 그 큰 물고기를 죽일 수 있다면은.
아저씨, 도대체 무슨 말이죠?
에? 어, 흥미가 있나 보지. 옛날에 세 마리 고양이가 있었지.
<laughs> 또 시작이시다.